여러분 참 예천군 이십 개 동네 한 분 한 분 이래 오셔가지고 이 나라를 위해서 이 더위를 또 일하시는 것만 해도 너무 노고가 많으시는데 농촌에 요새 얼마나 바쁘실더래요. 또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오고 가지도 못하고 서희도 못 모이라 그러는데 이래 모이는 것도 보통 힘이 안 됩니다. 그래 우리 아들이 여기 나왔는데 이 아들이 왜 이 앞에 나와서도록 했나 하면 여태까지 참 이거를 재가지고 서울 집회를 하러 다녔어요. 그런데 이 부모라는 건 다른 사람이 저 아들하고 왜 똑같아요? 일하다 놔두고 저래 놔도 아들을 어디에 보냈어? 하, 볼일 때문에 서울에 갔다. 뭐 집회하러 갔다 그러면 다 어머니나 아들이나 똑같다 그럴까 봐. 그랬다나 가라 네가. 네 농사를 묵힌 따라 가. 우리 이명희 회장님이 참 예천군을 다 기르고 다 있습니까? 그의 동지들도 다 똑같은 분들이래요. 그래 내가 박근혜 대통령 참 생각하면 자다도 생각하면 눈물 나고 참 가슴 맥히요. 그래도 이 나라를 위해 가지고 옥살이를 하고 계시는데 어쩌도록 나와야 되는데 가거라. 농사고 뭐고 다 치우고 나라를 위해서 우리 애국을 위해서 가거라. 그래도 가만히 보내요. 동네 사람 보기. 이 푸른 앞산이라도 갈라. 어디 갈노? 가가 서울에 볼일 때문에 갔지 집회하러 갔다 그러노만. 어마이나 하나 똑같이 발좀 다 묶여놓고 어디 아들을 보내요 그만. 참 부모가 요거도 먹어. 그래가지고 어, 니 가거라. 내가 모든 거를 책임질 테니까 가거라. 그러면 이 농사를 놔두고 떠나. 우리 박근혜가 나오, 나오실 때까지 네가 그러는 따나 뭔가 보도 자신을 하해라 하고 아니 뭐 여 농사고 뭐고 다 때렸고 우리 여 박근혜 대통령만 나오면은 우리 대한민국에 참 나라도 서우고 옳은 대통령도 서우고 그렇긴데 힘이 되어 힘이 되도록 가라고 가만히 보내요. 동네 사람 가만히 푸른 앞산이라도 가거라. 그러면 어디 갔어요 아들은? 저를 혼자 할머니가 앉았어. 아들은 서울에 뭐 볼일이 있어가지고 이랬는데도 양을 여와가지고 이렇게 존경하고 이어 참 우리 애국자님들 전부 같이 오셔가지고 회장님을 위해서 전부 여간부님들 다 오셔가지고 도와주시고 나라를 위해서 참 그런 걸 생각을 하면 우리 박 대통령이 또 박 대통령이 어떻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살고 있는 거는 박 대통령 때문에 이만큼 살고 있어요. 모든 게 전부 다 박 대통령 힘입니다.
감사합니다. 됐어, 마무리해, 마무리.
그렇게 다른 대통령을 하자만 이 나라를 팔더라도 우리 대한민국을 팔아먹어도 박 대통령이 나와야 돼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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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마무리.
예.
자, 자, 됐어, 됐어, 됐어.
나오도록 우리가, 우리가 나오도록 우리, 예, 화이팅 해가지고 내가 밤새도록 출근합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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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이팅을 해가지고.
참 눈물 날 일 아닙니까? 늦게까지 오시는 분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 그래 됐어.
예, 참 어머니 훌륭하십니다. 그죠?
저, 저는 물론 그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리고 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를 위해서 투쟁을 하지만은 에, 제가 사 년 오 년에 걸쳐서 지금 오늘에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아, 우리 선배님들, 고향에 계신 선배님들, 여든이 넘으신 선배님들이
여기 좀 떠들지 마세요.
여든이 넘으신 선배님들이 서울역 거기에 한여름에 그 서울역에서 태극기 집회를 할 때 땀을 흘리면서 여든 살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야, 그 우리 고향에서 이제 버스가 올라갔을 때 그분들의 그 선배님들의 그 노고, 그 선배님들의 나라 사랑, 그것 때문에 제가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그만, 그만.
사실 그분들은 사실 저희 그 부모님들의, 저희 그 부모님의 연세에 해당되시는 분들인데, 그분들이 태어나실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태어날 때도 그 해방 전에 태어나셔서 해방 육이오를 거치면서 오늘의 자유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애쓰시고 노력하신 분들인데, 그분들이 편안히 여생을 보내야 돼도 불구하고 그 태극기 집회 주말에 어?
감사합니다.
에어컨 시원하게 나오고 전부 이제 그 가정에서 즐길 수 있고 편안하게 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나라 사랑, 자유대한민국을 구출하기 위해서 우리 또 죄 없이 그 탄핵당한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서울역에 그 땡볕 사십 대 오십 도의 그 폭염, 사실 날씨가 삼십 도라도 그 아스팔트의 그 더위, 더위는 오십 도에 해당됩니다, 거의. 그 폭염 속에서도 제가 참 감동받는 게 우리 그 저기 저 자리에 계시지만 김창일 선배님이 원래 에, 나이가 여든이 넘으셨는데 저분이 그, 그 더운데 그 서울역에 어, 그 서울역 구역 대합실에 거기에 에어컨이 나왔어요. 그래서 거기 가서 잠깐 또 피하고 나와서 투쟁을 하셨는데 저, 저의 그때 그 심정, 그 마음이 아, 참 감동 깊어서 때로는 애국을 하다 보면은 지칠 때도 있습니다. 힘들 때도 있습니다. 모든 거 다 내려놓고 미쳤나 내가, 어? 삼백 명 국회의원들이 부귀영화를 누리기 위해서, 어? 시원한 그 국회의사당 에어컨 바람 밑에서 그 저들의 어떤 사리사욕을 위해서 그렇게 있는데 내가 미쳤다고 이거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나 이럴 때도 있었습니다. 모든 거 내려놓고 저도 자유롭게 모든 거 즐기고 싶었고 그런 마음을 가졌지만 그 지금 우리 고향의 선배님들, 그분들이 있었기에 저는 그분들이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힘이나마 미력한 힘이나마 아, 보태야 되겠다. 저분들이 오늘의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있게 한 분들인데 저분들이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데 어? 우리 젊은이들이 나서야 안 되겠나. 이래서 저는 그 이 태극기 집회를 저 그 사무국장을 맡으면서 이렇게 왔습니다.
오보 형님 위에 육보 형님.
그래서 즐겁고 행복하게, 그리고 제가 우리 그 선배님들을 뵐 때마다 항상 충성을 이야기합니다. 그 충성이라는 것은 우리 예천은 충효의 고장, 국가에 충성하고 부모에 효도하는 것.
떡을 자시려고 물을 있어, 이거 맛이 있어야 돼.
효도가, 효가, 효가 가장 기본입니다. 효도하지 않고 효를 행하지 않는 자들은 쓰레기들입니다. 사실 쓰레기들이고, 특히 이렇게 그 종북 주사파 세력은 부모와 가정의 어떤 해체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효에 대해서는 완전히 좀 이렇게 동떨어진 생활을 하는데, 저는 그래서 우리 충효의 고장 예천이 자랑스럽습니다.
이거 만쟁이다.
국가에 충성하고 부모의 효도하는 충효. 우리 어머님이 올 여와 계시지만은 제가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 뭐 어머님한테는 제가 집안의 사남의 장남인데, 아, 이거 주말에 금요일에 와가지고 토요일날 아, 풀을 뽑아야 되는데 뭐 제가 풀 모으고 분무기 메고 농약 치고 바쁩니다. 저도 사실은. 그래 어머니한테 많이 혼나요. 네가 이거 풀 뽑아야 되는데 어딜 가노? 이런 소리를 제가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리 힘든 가운데서도 또 그래도 막 열심히 합니다. 저도 뭐 이게 손에 관절이 왔어요. 이게 손목에. 그래 농사 질 때 그래서 직장 생활도 해야 되지, 촌에 가서 풀 뽑아야 되지, 애국도 해야 되지. 아, 이 몸이 열 개라도 힘들어요. 사실 저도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뭐 그런 것도 느꼈지만 그래도 아, 또 내가 나에게 주어진 어떤 직무, 충효의 고장 예천인으로서 자랑스럽게 그래도
이거 잠깐 형님다. 아유,
예, 요거 하나 주시고.
전국적으로서 그래도 뭔가 하면은 하는 것이 보여야 되지 않겠나, 그런 각오로 저는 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우리 선배님들, 고향의 선배님들 정말 존경합니다.
나는 이 성경에 매더만
고향의 우리 그 선배님들을 위해서 제가 큰절 한번 일단 드리겠습니다.
만쟁이면 눈살도 많다니까.
예, 제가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형님, 그래 일단 한
성경 연세가.
예.